어, 빡센데. 자, 일단은 이제 뭐 이등변 삼각형이래. 그러니까 여기 이제 사고 뭐 여기도 사겠지. 맞죠? 이거 뭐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에 대한 힌트가 이제 나와 있어요. 이렇게. 맞아? 그지? 어. 여기 나와 있고, 어, 전체 넓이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이분의 일이 되도록, 그러니까 지금 어, 엘원, 엘투니까 이제 뭐 여기 길이를 지금 구하라는 것 같아. 지금 문제에서. 어, 됐죠? 근데 여기 문제에 보면은 어디 나와 있지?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를 A라고 두고 여기를 B라고 둘게. 그죠? 됐죠? 그럼 여기 이제 이 힌트 자체에 이제 뭐가 나와 있는 거냐면 A, B가 이제 일이다 라는 힌트가 나와 있는 거야. 지금 문제에서. 맞죠? 그럼 이제 우리가 이제 결국에 여기서 이제 구해야 되는 건 엘원, 엘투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엘원, 엘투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? 사에서 A 플러스 B를 빼면 돼. 맞죠? 사에서 A 플러스 B를 빼주면 돼. 요렇게 되는 거야. 그지? 지금 요렇게 힌트가 주어져 있고 사 마이너스 A 플러스 B를 구하는 과정이야. 이거 좀 이렇게 풀이식이 긴데, 자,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여기서 근데 힌트가 다 딱 한 개 나와 있는데, 뭐 이거는 이제 그림에 대한 설명이니까 한번 평행, 이거 다 평행이에요. 평행, 평행, 평행 이렇게 되는데, 넓이가 이분의 일이다. 이 세 개 어두운 부분의 넓이는 이, 이, 이 세 개 삼각형의 넓이랑 똑같고, 어, 이 세 개 삼각형의 넓이를 더한 거가 전체 이분의 일이다라고 이제 나와 있는데, 여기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이등변 삼각형인 건 알겠는데 이 넓이를 몰라. 아, 못 구해. 이 넓이를 못 구한다니까. 여기 각에, 각만 주어졌어도 뭐 넓이는 구하겠는데 넓이를 못 구해. 그래서 어려운 거야. 넓이를 못 구해. 계산도 빡세고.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여기 이제 딱 문제 읽어보니까 하나 좀 눈에 들어오는 게 뭐냐면 이 평행한 직선이야. 이 평행한 직선이라는 게 뭐냐면 이 각이랑 이 각이랑 이 각이랑 이 각이랑 이 각, 각, 각 뭐 다, 다 똑같아요. 다. 그럼 여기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거는 닮은 비밖에 없어요. 닮은 비밖에. 자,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제일 큰 삼각형과 이 삼각형, 이 삼각형, 이 삼각형이 닮은 비가 있어요. 다 닮음이에요. 아이고. 그럼 여기 한 변의 길이 A고 여기는 이제 B겠죠? 여기는 우리가 아까 구해놨지. 사 마이너스 A 플러스 B라고. 맞지? 그지? 맞아요? 됐어요? 어. 그럼 제일 큰 삼각형을 삼각형 에이비씨라고 하고, 그리고 이제 어두운 부분의 삼각형을 일 번, 이 번, 삼 번 삼각형이라고 놨을 때, 됐죠?
그럼 얘 대 얘 대 얘는 이제 닮은 비가 이제 무조건 성립하죠. 그지? 길이의 비잖아. 그럼 얘 닮은 비는 뭐야? 사 대 일 번은 A 대 어, 이제 B 대 이제 큰 순서대로 놓을게요. 사 마이너스 A 플러스 B. 요게 이제 닮은 비가 돼요. 맞아요? 그죠? 이게 닮은 비가 돼. <laughs> 닮은 비. 야, 그럼 닮은 비를 알면 우리가 넓이의 비를 알 수 있어, 없어? 넓이의 비 알 수 있죠? 넓이의 비 알 수 있어. 자, 십육 대 A 제곱 대 B 제곱 대 사 마이너스 A 플러스 B의 제곱. 아, 이거 계속 제곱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T로 둘게. 알겠지? 그냥 T로 둘게. 어, 귀찮으니까 그냥 T로 둘게. 아닌가? T로 두면 안 되나? 좀 나중에도 볼까? 한번 좀 더 식을 세워보고. 자, 이렇게 돼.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B가 세워졌으면 실제 넓이 값을 구할 수 있어요. 얘네 십육 케이, A 제곱 K, B 제곱 K, 그리고 사 마이너스 A 플러스 B의 제곱 K로 실제 값을 구할 수 있고, 맞죠? 이해돼요? 실제 값을 구할 수 있고, 얘네 세 개를 더한 값이 요거의 이분의 일이다라는 것까지 구할 수 있어. 맞지? 이해돼? 이해됐어? 어. 현성아 이해됐니? 규리 이해됐어? 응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풀어나가는 거야. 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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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 약분 끝내고 여기 팔 되고, 그럼 이제 팔은 정리할게요. A제곱 플러스 B제곱 어, 플러스 어, 얘도 그냥 전개할까? 얘 전개하면 어, 십육 마이너스 팔 A 플러스 B, 치환 안 해도 치환 가, 그, 뭐 가능하죠? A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돼요. 아, 뭔가 나올 것 같아. 왜냐면 우리 이것만 구하면 되잖아. A 플러스 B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? 맞지? 아, 지금 뭔가 나온 것 같아. 그지? 뭔가 나온 것 같아. 그지? 얘는 뭐랑 똑같아? A 플러스 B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비랑 똑같잖아. 그지? 맞아요? 근데 에이비는 뭐래? 일이래. 일. 문제에서 일. 일. 됐어. 그럼 다시 정리. 자, 얘네들 얘네들 더하면 어떻게 돼? 이 A 플러스 B의 제곱이 돼. 맞지? 맞아요? 됐어요? 얘네, 얘랑 얘 더하면 됐죠? 얘 마이너스 팔 A 플러스 B 자, 이렇게 나오고. 그리고 상수항 얘 십사에다가 얘 이항시키면 플러스 육은 영이 나와. 아, 이제 끝났다. 야, 거의 다 됐어. 그지? 야, 그럼 A 플러스 B 구할 수 있어, 없어? 구할 수 있잖아. 그죠? 여기서 이제 구할 수 있죠. 우리 계산하면 되니까. 자, 구할게. 자, 이로 약분하면, 이로 약분하고 요놈 이제 t로 치환해 볼게요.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삼은 영이 되고, 얘 인수분해하면 t 마이너스 삼이랑 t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됩니다. 그래서 결국엔 t가 삼이거나 일인 건데, t가 우리 a 플러스 b였으니까 얘가 삼일 수도 있고 a 플러스 b가 일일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. 여기서. 그죠? 근데 얘는 얘, 얘가 a였잖아. 얘가 b고. 그럼 a 플러스 b가 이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얘는 안 되고 얘가 되는 거지. 그럼 뭐야? 우리 뭐 구하는 거야? 나 지금 계산하다 까먹었는데? 뭐 구하는 거야? <laughs> 뭐, 뭐 구하는 거야? 아, 요거, 요거 구하는 거잖아, 요거. 그러면 a 플러스 b가 삼이니까 얘는 일이고 여기 들어가면 이제 십오가 되겠죠. 이렇게 십오가 되는 거. 이해돼요? 정리하세요.